지금까지 먹었던 오일 파스타 중 압도적으로 일 등입니다. 오늘 직원식은 토마토 오일 파스타입니다. 먼저 토마토를 깨끗하게 씻어서 반씩 잘라줄 거예요. 토마토를 데쳐서 껍질을 제거하는 고급 기술도 있지만 직원식은 스피드랑 양이 생명이라 껍질째 사용할게요. 이제 냄비에 물 오 리터, 꽃소금 세 숟갈 넣고 파스타 삶는 물 끓여주고요. 다른 냄비에 올리브오일 두 컵 넣고 중불에서 슬라이스한 편마늘을 노릇하게 볶아줍니다. 마늘이 점점 노릇해지기 시작하면 손질해둔 토마토 모두 넣어주고요. 지금쯤이면 슬슬 냄비의 물이 끓고 있을 거예요. 여기에도 파스타면 오 인분 넣어주고 타이머 팔 분 맞춰주세요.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. 토마토가 익으면서 껍질이 쭈글쭈글해지면 이렇게 국자로 꾹꾹 눌러주세요. 토마토의 채즙이 기름에 배이면서 은은한 단맛과 풍미가 확 살아납니다. 파스타면 타이머가 일, 이 분 정도 남았을 때 참치액 네 숟갈, 맛소금 반 숟갈 넣어서 간 맞춰주고요. 파스타면이 다 익었으면 모두 건져서 팬에 넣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취향에 맞게 후추 뿌려주고 일 분 정도 골고루 섞어주세요. 예쁜 파스타 그릇에 면이랑 소스 담아주고요. 마지막 하이라이트, 다진 쪽파를 한 숟갈씩 올려주세요. 쪽파에서 살짝 올라오는 매운맛이 느끼한 맛을 딱 잡아줘서 궁합이 너무 좋더라고요. 이렇게 마무리하면 토마토 오일 파스타 완성이에요.